대한민국이 닭대가리가 된 것은 윤석열의 책임이 아니다. 윤석열을 조종하는 천공과 김건희 책임이다. 윤석열은 천공과 김건희가 조종하는 꼭두각시에 불과하다. 대한민국을 닭대가리로 만든 것은 윤석열을 검찰총장으로 임명한 문재인의 책임이며 선거에서 패배한 이재명의 책임이다. 윤석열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한 비서실, 장관, 차관 등 간신들의 책임이지 윤석열 개인의 책임이 아니다. 대한민국이 닭대가리가 되었지만 윤석열은 시키는 대로 했으므로 무죄다. 윤석열은 단순 무식 지랄만 하는 단무지로 윤석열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다. 차후 윤석열이 법정에 선다고 해도 윤석열의 무능으로 처벌할 수 없으므로 윤석열은 무죄이며 처벌을 받을 놈들은 천공과 김건희와 간신들이다. IMF가 발생했던 김영삼 대통령 시절로 되돌아가서 김영삼은 책임에서 빠져나갔다. IMF의 발생 원인은 노태우와 전두환의 책임이지 김영삼 책임이 아니다. IMF의 발생 원인은 김영삼을 보좌하지 못한 경제관료 책임이다. IMF의 발생 원인은 기업의 부채가 많았기 때문이다. IMF의 발생 원인은 노동조합 때문이다. IMF의 발생 원인은 국민의 과소비 때문이다. 그래서 김영삼은 IMF를 발생시킨 대통령이었지만 김영삼은 탄핵당하지 않았고 임기를 채우고 퇴직했으며 김영삼이 노환으로 죽었을 때도 존경받는 대통령으로 김영삼을 추모했다. 프로파간다는 당신은 알지 못하지만 당신도 모르게 조종당한다. 당신은 대한민국이 닭대가리가 된 것을 천공과 김건희의 잘못으로 돌리고 있는데 이는 윤석열을 책임에서 빠져나가게 하는 것이며 차후 윤석열이 천수를 누리고 죽었을 때 국민은 위대한 대통령으로 윤석열을 추모할 것이다. 남에게 관심 받으려고 조회수를 높이려고 천공, 김건희를 등장시키는 것은 윤석열에게 무죄를 선고하는 것과 같다. 그 당시 IMF를 발생시킨 김영삼을 탄핵하자는 놈은 단 한 놈도 없었다. IMF의 책임은 윗글처럼 노태우와 전두환 책임, 경제관료 책임, 기업의 부채, 노동운동, 낮은 국민성 등으로 책임을 전가했다. 프로파간다는 여러가지의 전술이 있는데 그중 핵심을 피해가는 전술이 있다. 주인공은 무대 뒤에 숨고 무대에는 조연들이 대신 돌을 맞는다. 관심을 분산시켜 적을 분산시킨다. 지금 당신들의 관심은 윤석열에게 있지 않고 한동훈, 김건희, 천공 그 외의 놈에게 분산되어 있다. 좀비 영화의 특징으로 좀비를 죽이려면 대갈박을 쏴야 한다. IMF가 발생한 것을 김영삼 책임으로 명확하게 목표를 정하고 공격해야지 김영삼을 조종한 천공과 김건희 책임으로 전가하는 실수를 하지 마라. IMF의 책임은 김영삼이 경제부 총리를 천공으로 임명한 김영삼 책임이며 남북관계가 악화한 것은 김건희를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한 김영삼의 책임이다. 즉 주변 사람을 이용하되 주변 사람을 주목표로 삼지 말고 김영삼을 주목표로 하라는 것이다.